굴곡이 심하신 분들 굉장히 굴곡이 심하고 악삼재가 있고 복삼재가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용인 대불암입니다. 지금은 잔내비 원숭이, 예, 원숭이띠로 이제 요번에는 하려고요.
아, 원숭이 때.
20살 갑신생들 편입이 지금 보여요. 이 친구도 20대 친구들이 군대를 갈 수 있으면 그냥 빨리 갔다 와라.
아, 네.
올해 군대에 가가지고 내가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결정을 할 수 있는 시점이에요.
음, 네.
오히려 그게 더 좋습니다. 나 친구들이 잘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저는 두 가지가 딱 나와요.
네.
편입이든 군대든. 예, 그렇게 나와요.
음,
정초에 할 수 있으면 지원을 해서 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 친구들한테는.
네.
또 운이라는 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부터 서서히. 자, 32살 임신생. 이 친구들이 금전의 손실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또 내가 하고자 한 일인 거는 굉장히 열심히 잘해요. 승부욕이라는 게 있죠. 근데 이 친구들이 승부욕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주식, 예, 그런 거 해가지고 번 친구도 있을 거고, 올해 같은 경우는 그거를 좀 조심해라.
네. 주식.
운은 들어오지만 투자 같은 거 좀 벌었으면 지금 조금 계세야 돼요.
네.
지금 다시 투자하려고 하지 마세요.
음,
지금 4, 5월 달에 양력으로 금전의 손실이 들어와요.
어,
그리고 이 친구들 3월 달에 이동수가 변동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양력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또 신중하게 결정을 잘 하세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사고수 이런 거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44살 경신생. 자, 이 친구들 또한 44살인데도 불구하고 또 왕성하게 포부가 굉장히 큽니다. 왜? 다가오는 운들이 있기 때문에 계묘년에 또한 내가 무엇을 할 건가 설계를 하마부터 시작을 해요. 이 친구들이 금전적인 문제 갖다가 머리가 굉장히 아팠고 어수선했어. 직장 문제도 그렇고요.
음,
그러면서 지금부터 슬슬 이제 해결이 하나씩 갑니다. 3월 달부터 이제 문이 열려요. 이분도. 그래서 경신생도 그때 가서 이제 좀 서서히 받아 먹으시면 돼요. 묶여있는 돈도 조금 풀리는 건지, 예, 조금 그래도 한숨 돌린다 그래. 금전적인 문제에서. 자, 56 무신생들. 다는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만 내 주관이 너무 뚜렷해. 내가 하는 게 다 맞아. 너무 굽힐 줄 몰라요. 가정사, 이별수 이런 게 좀 들어와 있었어요. 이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임인년에 굉장히 어수선했어요. 한 해가. 부부가 이혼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는 분도 있고요. 굉장히 고달파요. 너무 고달팠어 이분들이. 그런데 지금 56에 들어오시면서 이제 문이 슬슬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말년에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기회가 좋은 거예요.
와,
이제 운이 올 때는 처음부터 많이 주질 않아요.
음, 네.
조금씩 조금씩 올라간다 그랬죠. 한 해 한 해씩 쌓여간다.
네.
이제 말년의 운들을 받아먹기 시작을 합니다. 올해부터.
네.
그래서 준비를 잘 하시고 무엇을 하시든지 결정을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 계묘년에 들어와서 이분들이 이제 운이 슬슬 들어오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또 좋은 성과가 있을 거예요. 이분들한테도 한번 또 기대할 만합니다.
네.
자, 68 병신생. 초년부터도 굉장히 건강에 적신호가 많아요. 당뇨가 있거나 아니면 혈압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그런 건강 쪽으로 많이 잡혀요. 문서가 들고 날고 하고 이 문서들을 어떻게 결정을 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고민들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보니까 문서가 들어와서 내가 산란할 때는 문서가 이동이 들썩날썩 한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증여를 할 경우도 있고 이런 부분이 많아요. 7, 8월 달에 들어가시면서 굉장히 좋습니다. 양력으로 중반기로 가시면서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병신생들도 잘 결정을 하셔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원숭이들도 보면 굴곡이 심하신 분들 굉장히 굴곡이 심하고 그냥 순탄하게 가시는 분들은 순탄하게 가요. 마음의 안정이 찾아든다 이래요. 잔내비 원숭이띠도 또 괜찮습니다. 무탈하게 올해 좀 넘어가실 거예요.
선생님, 원숭이 띠는 삼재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올해는 좀 괜찮겠네요.
그렇죠. 네, 예. 예, 예. 왜냐면 삼재라 그래도 원숭이가 악삼재가 있고 복삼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재라 해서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네.
예. 제가 지금 이거 원숭이라서 삼재라 해도 괜찮아요. 이제 생일달에서 조금 틀리긴 합니다.
네. 원숭이띠에 대해서 또 이렇게 상세하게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